지난 주간 교역자 회의 목사님 말씀에 제가 도전을 받았어요. 예수의 이름을 회복하고 입술로 말하며 생활 속에 받아들이자는 말씀이었습니다. 우리에게 가장 중요하게 여겨야 할 이름과 능력이 바로 예수 이름인데, 정말 소홀히 여기고 예수님은 뒷전이고 내 감정만 중요하게 여기고 내 힘으로 무엇인가 하려는 불신앙의 습관에 우리가 빠져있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에게 있는 것, 예수의 이름을 회복하자는 말씀을 다시 드립니다. 얼마 전에 고속철도 경강선을 타고 서울에서 내려온 적이 있었는데요. 미리 예약을 하고 스마트폰에 저장하니까 그것으로 다 해결이 되더군요. 그러나 계속 그 예약 내용과 번호 등을 확인해야 했습니다. 좌석 번호라든지 예약된 시간, 또 타야 할 노선 같은 것을 잘 확인해야 했어요. 제게 그 예약 사실과 번호가 있기 때문에 저는 편안하고 빠른 그 열차를 이용할 수 있었습니다. 얼마나 편안한지요. 갑자기 고급 시민이 된 느낌이었습니다. 만약 승차권을 구입하지 않았다면 빨리 구입해야 열차를 탈 수 있습니다. 바쁘다고 해서 열차부터 타면 안 돼요. 승차권을 먼저 꼭 구입해야 합니다. 승차권이 있다면 아무 염려 없이 그 열차를 타고 끝까지 올 수 있습니다. 승차권이 없다면 계속 그것이 문제될 것입니다. 우리는 승차권을 구입하면 그것을 편안하게 타고 올 자격을 가지게 됩니다. 우리의 신앙생활도 그렇습니다. 우리 신앙생활에서 열차 여행의 승차권처럼 기본적이면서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는 것입니다. 만약 예배에 열심히 참여하고 교회 생활을 즐겁게 하며 각양 은사와 체험까지 하고 여러 가지 봉사와 전도에 앞장서는 사람이 있다 할지라도 그 사람이 예수 없이, 예수 이름과 상관없이 예수님의 감화와 인격의 인도함을 받지 않고 그 일을 한다면 이것은 처음부터 잘못된 것이 되고 맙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예수님과 살아있는 관계가 분명했고 예수의 이름을 확실히 그들 속에 가지고 있었습니다. 여러분은 오늘 예수의 이름이 여러분 가운데 있으십니까? 이 문제를 함께 나누어 보기를 바랍니다. 여기 한 못 걷는 사람, 성경에 앉은뱅이라고 표현된 사람이 성전 미문, 아름다운 문이라는 문에 앉아 있습니다. 제가 가능하면 앉은뱅이라는 차별적인 호칭보다는 하반신 마비 혹은 못 걷는 사람이라고 쓰는 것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는 스스로 걸을 수 없었고 일어설 수 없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일할 수도 없고 사람을 자유롭게 만나기도 어려웠습니다. 아주 가난하고 괴로웠어요.
대부분 장애는 가난과 외로움을 겸하여 오기 때문에 어려운 것입니다. 그런데 누군가 그를 불쌍히 여겨 구걸해 먹을 수 있도록 하였으니 매일 성전 미문이라는 출입문 앞에 앉아 지나다니는 사람들의 도움을 받아 살았습니다. 못 걷는 사람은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돈 한 푼을 구걸하였어요. 달란트나 데나리온 같은 큰 돈은 바라지도 못하고 작은 동전을 구걸하는 것입니다. 종일 구걸하다 보면 겨우 세 끼 밥을 먹을 수 있는 정도의 작은 돈이 모였습니다. 어쩌다 후한 손님을 만나 은화나 금화라도 한 입 받으면 그날은 생일이요 잔칫날이었습니다. 못 걷는 사람은 사람들의 손과 주머니 혹은 가방을 바라봅니다. 혹시 동전 한 잎이라도 얻을까 하여서. 베드로와 요한은 매일 성전에 기도하러 가곤 했는데 그날도 오후 3시에 기도 시간에 성전으로 들어가다가 미문 앞에 앉은 못 걷는 사람 앞을 지나가게 됩니다. 못 걷는 사람은 베드로와 요한에게 은이나 금을 바라고 한 푼 줍쇼를 외쳤겠죠. 만약 베드로가 그에게 아껴두었던 어떤 돈을 주었더라면 그 못 걷는 거지는 엄청나게 즐거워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은과 금을 주었더라면 그것으로 배불렀겠지만 다음날 다시 미문 앞에 나와 구걸을 해야만 했을 것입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그런 은과 금은 내게 없다고, 실제 없었으니까 그렇게 말했습니다. 본질적으로 하나님의 교회는 재정을 자랑할 수 없습니다. 건물을 자랑해서도 안 됩니다. 교인들에게 기념품을 많이 주거나 어린이들에게 선물을 많이 주는 것이 교회의 자랑이 될 수 없어요. 이 지역 사람들에게 뭐 기념품이나 선물을 줘서 어떻게 해보려고 하는 것이 사실은 교회의 갈 길이 아닙니다. 없는 것보다는 있는 것이 낫지만 그런 모든 것은 베드로와 요한이 없다고 한 은과 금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정말 있어야 할 것이 무엇일까요? 그리스도인은 무엇을 자랑할 수 있습니까? 베드로와 요한은 못 걷는 이 사람이 요구하는 은이나 금을 가지고 있지 않았지만 무엇을 이 사람에게 줄 수 있었습니까? 6절은 매우 눈여겨볼 만한 구절이요, 모든 성도들이 늘 마음에 새겨두어야 할 말씀입니다. 저는 심야기도 때 이 구절을 많이 외치곤 합니다. 베드로는 이 사람을 주목하여 보면서 말합니다. 은과 금은 내게 없지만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clears throat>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걸으라. 베드로와 요한이 가지고 있었던 것이 무엇입니까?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입니다. 성도는 무엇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까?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에요. 베드로와 요한에게 있는 것, 못 걷는 이 사람에게 줄 수 있는 것, 우리가 이 세상에 줄 수 있는 가장 크고 놀라운 선물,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입니다. 교회만이 줄 수 있고 교회만이 주어야 할 것, 그것은 바로 이 세상이 필요로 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그 이름이 가지고 있는 능력과 권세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세상을 향해 줄 수 있는 가장 귀한 것은 바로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입니다. 우리의 자랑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가장 경쟁력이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빼놓고 예수님을 뒷전에 밀쳐두고 다른 것을 자랑하려 한다면 이는 대단히 잘못된 것이죠. 여러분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있는지 돌아보십시오. 우리가 제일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인지 점검해 보셔야 합니다. 예수 이름은 예수 인격을 가리킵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셨습니까? 여러분 속에 예수의 인격에 대한 감화와 흔적이 분명히 있으십니까? 예수님처럼 순수하고 고상하며 이웃을 용납하고 헌신하고 계십니까? 남이 오리를 가자고 하면 십리를 가지고 겉옷을 달라고 하면 속옷까지 줄 수 있겠습니까? 예수처럼 선한 일에 힘쓰다가 예수처럼 남을 위해 죽어줄 수 있을까요? 그렇게 되기 위해서 예수님의 인격이 내 안에서 계속 감화하고 인도하고 있음을 느끼고 있습니까? 예수의 인격이 저와 여러분 속에 깃들기를 바랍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예수님은 겸손한 마음을 가지셨어요. 따뜻한 마음으로 누구든 품으셨으며 제자들을 끝까지 사랑하셨습니다. 예수의 이름은 또한 예수의 권세와 능력을 가리킵니다. 예수 이름에는 하늘과 땅의 주재이신 메시아의 권세가 있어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할 때 마귀가 물러가고 예수 이름으로 외치면 질병이 떠나갑니다. 예수 이름으로 행할 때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났고 하늘의 영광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예수 이름에는 <clears throat> 창조와 구원의 능력이 있어요. 그 권세와 능력은 한이 없으십니다. 지금도 예수 이름으로 나갈 때 풍랑이 잔잔해지고 문제가 해결되며 기도가 응답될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예수 이름을 의지하여 두려움 없이 풍랑이 있는 인생 바다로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문제와 어려움이 내 앞에 놓여 있다 할지라도 예수 이름으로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히 서시기를 바랍니다. 예수 이름의 인격과 예수 이름의 권세와 예수 이름의 능력을 받아들이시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걸으라고 외쳤을 때 미문 곁에 앉은뱅이의 인생이 바꾸어지듯이 여러분의 인격과 삶이 변화될 것입니다. 우리 인생에 가장 필요한 것이 예수 이름임을 기억하십시오. 모든 세상 사람들이 바라는 것의 가장 소중한 내용이 바로 예수의 이름임을 믿으셔야 합니다. 다른 종교도 있고 다른 가치관과 사상도 있는데 왜 예수님만 배타적으로 얘기하느냐? 예수 안에 그 모든 사상과 모든 종교의 그 진수에 결국 지향하는 것이 다 들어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놀라운 일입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그 장애인이 요구하는 은과 금이 없었습니다. 무슨 소리를 지르거나 주문을 외우지도 않았어요. 그냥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내세웠을 뿐입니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걸으라고 하였을 뿐이었어요. 그때 예수 인격, 예수 능력, 예수 권세가 나타나서 못 걷는 사람이 다리와 발목에 힘을 얻었습니다. 그래서 예수 이름으로 말할 때 그가 그 명령대로 말씀대로 그 힘을 얻어 일어나 걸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이름으로 나가면, 예수 이름 의지하면 힘을 얻을 줄 믿습니다. 돈이 없어도 힘이 있고 건강을 잃어도 힘을 잃지 않습니다. 지위가 낮아도 힘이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기적이요 예수 이름의 권세입니다. 못 걷던 사람이 예수 이름으로 걸으라고 하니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미하였습니다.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미하였다. 이 사람에게 정말 필요한 것은 은이었나요? 금이었나요? 한 끼의 배부른 식사나 맛있는 간식이었습니까? 그것은 당장 필요한 것이긴 하였으나 정말 필수적인 것은 아니었어요. 세상 사람들은 지금 은과 금을 찾고 있으나 교회에서까지 은과 금을 자꾸 요구하고 있지만 정말 그들에게 필요한 것은 못 걷는 사람이 다리와 발목에 힘을 얻어 그들의 인생을 감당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신령한 힘, 영혼의 힘을 얻기를 사람들은 지금도 간절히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들에게 힘을 줄 수 있는 그 이름과 권세와 능력이 무엇입니까? 이것은 은금으로 되지 아니하고 사람의 힘으로 되지 아니하고 예수 이름으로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걷기도 하고 힘을 얻어 열심히 사는 것, 활력 있게 자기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 무엇으로 가능합니까? 예수 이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죄를 이기고 구원받은 사람들은 퍼질러 앉아있던 사람이 걸을 수 있는 힘을 얻게 되는 것이에요. 자기 스스로 움직이지 못하고 남 신세만 지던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이 그 속에 들어가면 스스로 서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 사회적인 앉은뱅이, 인격적인 앉은뱅이, 경제적인 앉은뱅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기 힘으로 걸을 수 없습니다. 교회 안에도 심리적으로 의존하는 환자들이 부지기수입니다. 그래서 자꾸 불평하고 원망만 일삼습니다. 자기 힘으로 걸어지지 않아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걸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받아들이십시오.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이면 됩니다. 걸을 수 있습니다. 뛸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게 될 것입니다.
뛰기도 하며, 뛰기도 하며 기쁨이 있는 삶을 말합니다. 도약이 있어요. 감사와 감격이 있어요. 신난다 이겁니다. 여러분 지금 신나는 생활을 하고 있습니까? 교회 오면 신이 나고 도약하며 기뻐 뛰기도 하며 찬양하고 나가게 됩니까? 뛰면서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겨우 걸어가기도 힘듭니다. 혹시 그런 상태에 빠져 계십니까? 걷는 것만도 누워있는 거나 앉아있는 것보단 귀한 것이지만 뛰기도 하며 살아보시기를 바랍니다. 돌아보면 사람에게는 뛰어갈 때가 있었습니다. 인생의 봄날을 향해 뛰어갈 때를 우리는 얼마나 추억하며 즐거워합니까? 또 언젠가 우리의 인생에 그렇게 뛰어가며 인생의 아름다운 날이 오기를 얼마나 기대하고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우리 안에 있으면 우리는 뛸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우리 인격 속에 아로새기면 뛰는 삶이 시작됩니다. 다리에 힘을 얻어 스스로 설 수 있을 뿐 아니라 뛰며 노래하게 될 것입니다. 찬송가 305장을 작사한 존 뉴턴은 정말 주저앉아 세월만 낭비하는 의미 없는 인생을 살던 사람이었습니다. 영적인 앉은뱅이였어요. 그는 안 해본 일이 없었으나 살아갈수록 인생은 더욱 무의미하며 추해지기만 했습니다. 노예 장사까지 했어요, 존 뉴턴은. 그러던 뉴턴의 인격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들어왔습니다. 그는 주님을 만나고 주님처럼 살기를 소원했어요. 그때 그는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노래하는 멋진 인생을 살게 되었습니다. 그는 나쁜 짓을 일삼던 젊은 날을 청산하고 예수 만난 뒤 놀랍게 변화된 삶을 살게 됩니다. 그래서 많은 찬송을 부를 뿐 아니라 작사했어요. 우리 찬송가에만도 존 뉴턴이 작사한 번역된 찬송이 44장, 210장, 305장에 세 개의 찬송가가 들어있습니다. 그 중에서 나 같은 죄인 살리신 그 은혜 놀라워, 어메이징 그레이스, 이 찬송은 미국에서 총기 사건으로 예배드리다 희생당한 흑인들을 추모하는 예배를 드릴 때, 바로 그게 감리교회였는데, 남부에 있는 큰 감리교회였는데, 거기에 대통령이 와서 버락 오바마가 직접 어메이징 그레이스 하고 부르니까 거기 회중들이 다 부르면서 울었던 그런 찬송 아닙니까? 유명한 찬송이 더욱 되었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나가니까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주저앉아 있던 사람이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주의 이름을 노래하는 삶으로 변화되었습니다. 여러분, 교회의 문제를 느낄 때 세미나나 대회에서 교회의 미래를 위해 많은 좋은 얘기들을 합니다. 훌륭한 분들이 교회에 관하여 많은 대안을 내놓습니다. 이래야 된다, 저래야 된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아무리 좋은 말씀들을 내놓아도 대답은 분명하지요. 교회는 교회다워야 하며 성도는 성도다워야 합니다. 우리 안에 무엇이 있습니까? 내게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예수의 이름을 회복하셔야 합니다. 여러분의 인격에 예수의 이름을 가득 채워 자꾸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과 예수 그리스도의 기적이 나오도록 해야 합니다. 다른 길은 없어요. 우리는 다급할수록 더욱 예수께로 돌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왜 자꾸 다른 것들을 바라보십니까? 순수하고 열정적으로 예수의 이름에 집중해야 할 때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향해 줄 수 있는 건, 우리의 삶과 인격을 변화시킬 수 있는 능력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입니다. 우리 찬송과 기도 생활에 예수의 이름이 회복되게 합시다. 우리가 정말 예배와 예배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회복되어야 합니다. 우리의 인간관계가 인간적인 정과 이해관계에 의해서 맺어지기보다 예수의 이름으로 맺어지게 해야 하는 것입니다. 벳새다 들녘에서 굶주린 사람들과 함께 저녁이 되었을 때 예수님께서 너희에게 무엇이 있느냐 물어보셨어요. 그때 한 소년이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내어놓으니까 너무나 작은 거 아니에요. 5,000명이 지금 굶주려 있는데. 그러나 그 작은 보리떡 5개 물고기 2마리 도시락 하나를 주님이 축사하시고 떼어 사람들에게 주시니 기적이 나타나 모두 배불리 먹고 12광주리가 남게 되었습니다. 지금 주님이 우리에게 오셔서 물으십니다. 너희에게 무엇이 있느냐? 우리는 큰 교회도 없고 수천 명의 군중도 없고 수억의 예산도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있는 것, 베드로처럼 여러분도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는 예수, 당신의 이름이 있습니다. 세상이 찾는 은과 금은 많이 없어도 우리에게 있는 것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입니다. 여러분, 예수의 이름으로 풍랑이 있는 바다를 건널 것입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질병을 고치며 문제를 해결할 것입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다리에 힘을 얻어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주님을 찬송하는 인생을 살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다시 모시고 예수의 이름으로 출발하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설교를 준비하면서 내가 가지고 있는 것 가운데 무엇이 있나 생각해 보았어요. 제 책상 위에 튼튼하고 예쁘며 잘 써지는 원목 볼펜이 있었습니다. 그것으로 나는 설교 초고를 쓸 수 있고 위로의 말, 사랑의 말을 쓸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내 것이기 때문에 내 마음대로 쓸 수 있는 것이에요. 우리 인생의 책상 위에 하나님은 예수 이름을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우리 자신과 모든 사람과 세상보다도 크신 분이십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예수 이름의 능력을 사용할 권한을 하나님은 위임해 주셨고, 그것은 우리가 가진 가장 크고 기이한 권세입니다. 여러분, 기뻐하시고 담대히 서시기를 바랍니다. 사단도 그 이름 앞에는 물러가게 될 것입니다. 온갖 풍랑과 인생의 어려움도 그 이름을 가지고 나갈 때 이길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예수님이 밧모섬에서 사도 요한에게 나타나셨을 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니 곧 살아있는 자라. 내가 전에 죽었었노라. 볼지어다 이제 세세토록 살아있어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졌노니. 계시록 1장 17절 18절 말씀입니다. 열쇠를 가졌어요. 주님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열쇠를 가지셨어요. 권한이 부여된 자이십니다. 그에게는 권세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승천하여 아버지의 오른편에 앉기 전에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께 주셨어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온 세상으로 세례를 주고 아버지의 이름을 전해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교회의 모든 사역, 모든 전도, 모든 선행, 모든 경건의 능력, 모든 찬양과 모든 헌신은 바로 그 이름의 권세를 받은 연후에 있습니다. 주님보다 먼저 앞서가지 마십시오. 예수 이름의 능력을 의지하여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예수 이름의 능력은 하늘과 땅과 지옥, 삼계에 다 알려졌습니다. 모든 무릎이 그 이름 앞에 꿇려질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의 이름이 가진 위대함을 깨닫고 믿음으로 응답할 때 그 이름을 사용할 권세가 주어집니다. 하늘의 권세와 땅의 권세와 땅 아래의 권세를 가진 이름입니다. 천사들과 사람들과 귀신들이 그 앞에 절을 해야 합니다. 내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우리에게 권한을 주셨어요. 예수 이름으로 외치면 마귀도 물러가고, 예수 이름으로 외치면 대적들 어둠의 권세도 다 떠나가게 될 것입니다. 예수의 이름이 우리 인생의 발목에 힘을 얻고 우리의 심령이 담대히 두려움 없이 설 수 있도록 해주실 것입니다. 예수 이름의 권세가 우리에게 주어졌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 이름에는 구원 이상의 것이 있습니다. 초대교회 이후로 여전히 모든 능력, 모든 위엄, 모든 영광이 들어있어요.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예수 이름으로. 유창한 언어로 소리 높여 외쳐야 이것이 진실인 것이 아니고, 조용히 어눌하게 얘기해도 진리는 힘이 있고 역사합니다. 세상에서 응원단들이 소리소리 치는 그 소리보다 예수의 이름을 조용히 고백하며 믿음으로 말할 때 훨씬 권세가 있고 능력이 있음을 믿으십시오. 성부 하나님께서 우주에서 가장 높은 이름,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예수님께 주셨습니다. 영광과 권능과 존귀를 입으셨어요. 예수님은 부활하신 몸으로서 아버지 오른편에 앉아 계십니다. 그러나 그 이름에는 사람이 되신 예수가 가지신 모든 권세, 모든 능력, 모든 위엄, 모든 주권, 모든 영광이 있습니다.
이 이름이 우리에게 주어졌는데 이것이 믿는 이의 권세요, 교회의 특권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 이름을 우리에게 위임해 주셨어요. 그 능력과 권세를 주셨던 것입니다. 교회는 부요한 기업을 받았으니 교회가 혹시 큰 땅이나 큰 건물이나 큰 재산이 없어도, 선교사들이 막 어떤 교회는요 엄청난 재산을 넘겨주기도 했는데 그런 게 없어도 예수의 이름이 있으면 가장 부요한 기업을 받은 줄 믿습니다. 교회는 국가보다 강한 권력을 소유하였으니 예수의 이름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높은 특권에 따라 행동해야 합니다. 지체장애자가 걷고 청각장애자가 듣고 시각장애자가 눈을 뜹니다. 죽음이 임박한 자가 하나님의 특권으로 새 힘을 얻어 충만한 힘과 능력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실제로 592장 찬송 가사를 산마다 불이 탄다 아름다운 찬송 가사를 쓰신 임옥인 여사는 거의 죽음에 이를 정도로 병이 중해졌을 때 거동도 잘 못하면서 수년간 병석에 앉아 있었는데 그때 많은 글을 썼어요. 크리스찬 신문이 아닌데 글 쓰는 거 제가 그때도 읽으면서 큰 감화를 받았는데, 예수 이름으로 시를 쓰고 예수 이름으로 글을 썼으며 많은 건강한 사람들을 예수 이름으로 위로하고 일으켰는데, 거의 죽어가는 사람이 건강해서 자기에게 주신 기회와 건강을 잘 못 쓰는 사람들을 오히려 감화시키고 일으키는 역할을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예수 이름의 능력이 병상에서도 그를 그토록 권위 있게 강하게 아름답게 했던 것입니다. 그 이름의 능력이 있습니다. 그 이름을 사용할 권세를 우리의 여러분과 저에게 주님이 주셨습니다. 그 이름으로, 이름이 아니고는 구원받을 수 없고 기적을 일으킬 수 없으며 악한 세력을 제어할 수 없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부여된 권세를 경험한 사람들이 더러 있으나 그 능력을 충분히 쓰는 사람들은 별로 없습니다. 뭐 인간적으로 자기 감정을 표현하려고만 하지 예수 이름의 능력을 사용하려고 하지 않는 것이에요. 그 이름으로 사는 비밀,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는 비밀, 사람들 가운데서 하나님 아들의 의기양양하고 탁월한 부활 생명으로 사는 비밀을 배울 수많은 강력한 신자들이 우리 가운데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제가 언젠가 특새기간에 말씀드린 예화를 드리려고 합니다. 찰스 헤긴스 목사님이 예수 이름의 권세를 의지하여 큰 사역을 일으키시는데 1950년대 헤긴스 목사님과 동역하시는 미국 어느 목사님 가정에서 목사님이 장례식 인도를 하러 출타 중이셨을 때였습니다. 새벽 2시경에 교인 중에 하나가 목사관을 찾아왔어요. 3살 된 어린 딸이 몹시 아파서 발작을 막 하고 경기가 일어나는데 죽을 것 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모님이 도와주려고 준비했는데 목사님도 안 계시고 말이죠. 새벽 2시에 이거 어떡합니까? 그래서 마침 16살 난 중고등부 교사, 가끔씩 중고등부에서 설교하는 소년이 있어서 데려갔습니다. 설교를 안 해본 사모님은 그에게 설교를 부탁했고, 소년 설교자는 본대로 경험을 살려 <laughs> 해봤습니다. 누가 말하는 것을 들은 대로 얘기해 본 것이죠. 그러나 여전히 애를 쓰고 열심히 설교하고 하는데도 낫지 않고 아이는 여전히 발작을 했습니다. 그때 사모님이 <coughs> 어떻게 해볼 수 없으니까 예수님을 찬양했어요. 예수 이름을 높였습니다. <coughs> 그리고 예수 이름을 낮고 뚜렷하게 불렀습니다. 함께 찬양했어요. 그러자 조용해지더니 어린 아기가 발작이 그쳤습니다. 찬양을 그치고 이제 다 나은 줄 알고 얘기를 좀 나누고 있는데 발작이 재발하는 거예요. 그러자 다시 기도하고 안수하고 기름을 바르고 들은 대로 다 말했습니다. 그래도 계속 아이가 죽을 듯이 발작을 했습니다. 잠시 후에 사모님이 모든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을 찬양하기 시작했습니다. 예수 이름을 계속 불렀습니다. 그 이름을 노래했습니다. 갑자기 모든 발작이 그쳤다. 이것이 결말이에요. 여러분, 이 이야기는 무엇을 보여줍니까? 우리가 교회 생활을 하면서도 예수 이름의 권세를 철저히 의지하지 못하고 인간의 방법으로 하려고 할 때가 너무 많습니다. 어린 설교자나 사모님의 능력이 아니라 예수 이름이 어린이를 살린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예수 이름으로 돌아가서 예수님의 인격과 권세를 의지하여 나가야 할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 요즘도 얼마나 인간적인 방법이 가득한지 정말 걱정스럽습니다. 우리는 이 모든 우리의 노력을 하는 가운데 예수를 바라보고 예수께 집중해야 합니다. 인간의 권세와 자존심, 감정과 같은 옛사람의 정욕만 발휘하면 사단이 역사하게 됩니다. 우리에게 있는 구원하시는 이름 예수 그리스도를 붙드시기를 바랍니다. 그에게로 피하세요. 예수 이름으로 나가면 사단이 주 예수님에 의해 마비를 당하며 무장해제가 되고 질병과 곤란이 이분에게 굴복을 하고 그가 명하면 떠나야 할 것입니다. 예수 이름을 의지하고 나가면 의외로 모든 것이 쉽게 이루어지는 것을 알게 되고 우리 인생의 풍랑이 잔잔해지고 노하던 파도도 다 물러가서 안전한 항구까지 나가게 될 것입니다. 이 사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세와 능력이 우리를 일으키시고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한다는 이 사실을 우리가 붙잡을 수 있다면 부활 생명의 왕국에서 하루하루를 살게 될 것입니다. 우리에게 있는 것 무엇입니까? 예수 이름입니다.
우리도 말씀만 붙들고 그 비밀을 붙들고 나아가십시다. 강력한 믿음의 사람이 되어 우리에게 주어진 그 이름의 권세를 가지고 하루하루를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